안녕하세요. 암 수술 전 관리 전암 힐링 박종기입니다. 갑상선암 진단을 받았는데 그 좌엽과 우엽 중에 어느 한쪽에만 국한된 암이고 조직검사 결과 유두암이고 크기가 가령 6mm다 혹은 7mm다 할 경우에 의사들이 그 한쪽만 수술을 하자고 제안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저희 전암 힐링 센터에 오셔서 상담하시고 그 암을 목표는 수술을 하지 않고 줄여서 완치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심리적인 상담을 받아서 스트레스를 없애고 나는 수술 안 하고도 이 암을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 다음에 면역 검사를 하고 또 면역에 떨어진 원인, 가령 T임파구나 NK세포나 이런 것에 약화된 원인을 찾아내서 그것들을 교정하고 고치는데 대략 3개월 정도 시간을 두고 그 원인 검사 결과에 따라서 모자란 부분은 보충해주고 또 너무 많은 부분은 감소시키고 그렇게 하면서 3개월 후에 다시 검사해서 목표한 대로 그 원인이 제거되고 또 면역 상태는 최상의 상태로 돌아왔는가를 확인하고 일주일에 이런 경우에는 하루 건너 한 번씩 세 번씩 그 암이 있는 부위에 고주파 온열 치료를 한 번에 1시간씩 일주일에 세 번씩 4주 내지 6주 이렇게 지속적으로 치료를 받고 정기적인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암의 크기가 줄어드는지 그대로 있는지 혹은 더 커지는지를 확인하고 그래서 그대로 줄어들고 있으면은 그대로 계속해서 없어질 때까지 진행할 것이고 만약에 점점 커져서 1cm에 도달했다면은 이제 그때는 수술을 예약해서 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암, 갑상선암, 미세암, 작은 암을 발견한 분이 수술을 안 하고도 완치되는 사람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